물에 빠진 아이. 한 아이가 냇물에서 양동이로 물을 뜨고 있었습니다. 옳지. 다 됐다. 으악. 갑작스럽게 아이는 발이 미끄러져 물에 빠지고 말았어요. 아, 어떡해. 이러다 큰일 나겠어. 마침 아이의 눈에 지나가는 나그네가 보였어요. 어머, 잘됐다. 저기요, 저 좀 살려주세요. 누구냐? 여기에요. 저 좀 구해주세요. 나그네는 이걸 보고 아이를 구해줄 생각도 없이 나무랐어요. 야, 왜 이리 위험한 곳에서 장난치고 앉아있느냐? 조심성 없는 씨발놈의 새끼 같으니라고. 나그네는 아이를 구해줄 생각 없이 이렇게 나무랐죠. 그러자 아이가 이렇게 말했어요. 아저씨, 일단 저부터 구해주세요. 그런 다음 저한테 쓴소리를 하셔도 되잖아요. 시청자 여러분, 이 이야기는 사람들이 흔히 위험에 처한 사람들을 보고 책망한 말만 하는 습관이 있다는 것을 풍자한 이야기라고 하네요. 이상입니다.